아, 저는 다른 도시로 좀 이동할까 합니다. 니스에서 떠나가지고 마르세유란 도시로 갈 건데, 여기서 차량으로 한 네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오토바이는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걸릴 수도 있고, 가면서 시골 마을들 이렇게 구경하면서 슬금슬금 갈까 해요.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기름 넣는 것도 쉽지 않네. 카드를 넣어라. 시스템 똑같네. 그러면 이걸 넣어, 이렇게. 그 다음에 기다리래. 아, 뭐지 이게? 기름 넣는 것도 힘드네. 키로수로 한 이백팔 킬로미터 정도 남았거든요. 근데 얘가 오토바이가 오십 킬로미터 이상 안 나가요. limit이 걸려 있어서 오십 킬로미터 이상 안 나가니까 아, 대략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릴 것 같거든요. 한 번도 안 쉬고 가면. 근데 이게 스쿠터라서 퍼질 수 있어가지고 중간에 한 시간 운전하고 좀 쉬고 이러면서 뭐 먹을 것도 먹고 한번 그렇게 가볼게요. 아, 핸드폰 거치가 너무 불편해서 거치대를 하나 사야 될 것 같아요. 아, 먹을 것도 좀 사야겠다. 배고파서 밥 먹고 가야겠다. 마실 거 없나? 마실 거? 여기는 체리 콕이 항상 있구나. 이거 왜 이렇게 싸? 영 점 사구 유로? 이거 천 원도 안 하는 거야? 그럼 사야지. 이거는. 이건 못 참지. 팔만도 한데 까르푸에. 뭐 어쩔 수 없지 뭐.
Bonne journée, monsieur. Au revoir. Bonjour.
Bonjour. 야, merci. 이 점 칠사면은 사천 원 돈으로 콜라하고 빵 하나, 음, 물 하나 이렇게 살 수 있었던 겁니다. 엄청 저렴한데? 아, 안으로 들어갈수록 계란하고 토마토 뭐 이런 게 있네. 참치가 들어있네요. 참치가. 근데 아무리 맛있다고 체면을 걸어도 맛이 없다. 한 이십일 킬로미터 왔는데 아니 한참 멀었어. 한참 멀었어. 시간이 줄어들지가 않네. 계속 도착 시간이 늘어나고. 니스에서 출발할 때는 한 시 십 분 도착이었는데 지금 두 시 오십 분 도착이거든요. 아, 이거 잘못 선택한 거 아닌지 모르겠네. 긴 바지가, 긴 바지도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큰일 날 뻔했네. 이거 만 원도 안 하는데 이거 하나 사야겠다. 아, 당 떨어질 때 먹게 초콜릿 좀 사갈까? 오, 이거 진짜 싸다. 칠십구. 힘 딸릴 때 이거 하나씩 먹어야겠다. 트윅스. 이 유로. 이거 진짜 저렴하네. 음, 오, 뭐 이렇게 많이 사. 뭐 파티 하나 보다. 바지 입으니까 좀 덜 춥네. 와, 뭐야 여기? 이거 어디야? 아, 나 이런 거 처음 봐. 저 끝에는 바다가 보이고. 와, 너무 멋있다. 사람들이 안 보여 다. 와. 야, 씨. 제가 너무 무리하게 거리를 잡은 것 같아 가지고 마르세유까지는 사실 못 갈 것 같고 그냥 되는 대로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 일정이 제가 많이 남지 않아 가지고. 근데 너무 멋있다. 저 보이는 해안까지만 가도 난 소원이 없겠다. 아, 너무 좋네. 키로수상으로는 한 육십 킬로미터 정도 온 거거든요. 근데 세 시간 <laughs> 뭐 중간에 딴짓을 하긴 했는데 오토바이가 안 돼, 안 돼. 돌아올 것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일단은 가는 데까지 가보고 안 되면 돌아오는 걸로. 근데 왜 여기 차들이 많은지도 나 이해가 안 되네. 사람은 한 명도 없는데 버려놔, 버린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차가 서 있을 이유가 없잖아요, 이게. 제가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무서운데 근데? 어, 못 돌아오면 어떡해? 아, 여기는 못 있겠다. 여기는 무서워서. 여기는 좀 뭔가 사람도 없고 무서워서 딴 데 알아볼게요. 아,
Maybe you try to call for the number.
아, but I don't have a, uh, thank you very much. You're master?
Uh huh.
Master? No, no.
No, no, no.
Just I'm so hungry. Do you know Ratatouille restaurant? 아, 라따뚜이. 라따뚜이 파는 식당 좀 알려주세요. So so far, <laughs> yeah.
So far away. No, no, no.
I'm very hungry. I'm going to another restaurant. After come back here.
Uh,
Okay. Thank you very much.
uh, you, you have some paper for smoke?
아, 갑자기 대마초를 들이밀어? 아, 가야겠다. 여기 무섭다. 여기. 너무 무섭다. 튀자. 오. 아, 크진 않네. 크진 않은데 뭐 not bad. 이 정도면 괜찮은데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다. 맞죠? 욕실이 있는데 약간 병원 같아 이게.
불 왜 안 켜져? 지금 식당이 연대도 없고 break time이어서 그냥 여기 슈퍼마켓에서 뭐 좀 사다 먹으려고요. 아, 배가 너무 고프네. 아, 오늘 하루 종일 마트 음식만 먹네. 좀 따뜻한 거 좀 뭐 먹고 싶은데. 뭐야, 케이크 진짜 예쁘다. 케이크 먹고 싶다. 이것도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보여? Yes. And 아, 이 전자레인지 한 번만 썼으면 좋겠는데 사람이 없네. 숟가락도 없, 없는데. Excuse me, excuse me. Uh, microwave. Thank you very much. 저 누나 왠지 숟가락 안 빌려줄 것 같아, 느낌이. Uh, one more please. Spoon or fork. Thank you so much. Do you like cake? Okay, you choose one. Too many.
<laughs> Why?
Yeah, you one.
You're very kind.
Yeah.
Thank you.
Yeah. 뇌물 먹였어, 뇌물.
Patiently waiting on my dreams to come true. Hoping and praying one day that they do.
비리야, 비리야.
Oh, I don't know how and I don't know when. Just patiently waiting till then.
근데 어떻게 숙소에 냉장고가 닭이야 오징어야 왜 이렇게 커?
Patiently waiting each day that goes by, staring out windows at stars in the sky, imagining one day I'll be one of them, but patiently waiting till then.
닭이구나. 제가 먹어봤던 빠에야랑 좀 맛이 다르네. 배고프니까 뭐 시장이 반찬이다. 음, 음. 다 난리, 왜 이렇게 난리 났니? 얘네들? 싸웠니? 맛있겠죠? 주차장 view. 와, 좋네. Thank you very much. Have a good day. 지금이 몇 시인지도 모르겠네. 아, 이런 종소리나 이런 느낌은 너무 나쁘지 않은데 살짝 돌아다녀 볼까? 너무 일찍이긴 하다. 연대가 없네. 어디 카페 같은 데 있으면 에스프레소 같은 거 하나 시켜가지고 좀 먹어야겠다. 어, 에스프레소? How much?
one fifty.
Thank you. <laughs> 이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이제 보면 형님들이 이렇게 앉아서 아침에 담배 한 대 피면서, 일요일 아침이거든요. 담배 한 대 피면서 노다, 노가리 엄청 까고 있어요. 에스프레소가 물론 쓰죠. 쓴데 제가 느끼던 한국에서의 에스프레소의 쓰기보다는 적당하게 씁쓸하면서 기분 좋아지는 이 카페인의 느낌하고 설탕을 집어넣었더니 부드럽고 달달한, 솔직히 시가도 하나 사서 펴보고 싶은데.
Is it good?
Ça?
Yeah.
Ah oui. Merci beaucoup.
Merci beaucoup.
Bonne journée.
네. 내친 김에 시가도 한번 펴봅시다. 아, 예전부터 영화나 공공칠 이런 데서 보면은 또 시가를 한 번씩 피우지 않습니까? 아, 야, 핑 도는구만. 사 유로. 내 맛은 <clears throat> 그닥 뭐. 그래도 그냥 뭔가 이 기분을 한번 느껴보고 싶어서. 아, 세다. 이거는 한 번에 다 피는 게 아니라 적당히 피고 안 빨아들이면 꺼져요. 그러면 이제 그걸 가지고서 나중에 또 피워도 되니까. 지금 제가 있는 지역이 프레주스, 프레주스라고 하는 데고 되게 조용한 시골 마을 같은 느낌? 근데 저는 번화가보다 이런 느낌이 너무 좋아요. 피씨알 검사 때문에도 제가 먼저 칸이나 니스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일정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한국에는 없는데 초콜릿 가게가 엄청 많아요. 야, 이게 다 초콜릿이구나. 신기해. 아, 씨. 느낌 너무 좋다, 이런데. 야, 종소리 들리는 대로 가면 교회가 나오겠지, 성당이나? 아, 진짜 너무 좋다. 아, 저 종이 친 거구나. 아, excuse me, sir.
Hello.
How much this place?
Six euro.
Six euro.
Yes.
Thank you very much. I'm from Korea. Do you know that?
Oh, Corée.
South Korea. Oh, thank you.
Your ticket?
Yeah.
And I show you.
Oh, very. Thank you very much.
You're welcome.
<laughs> Wow. You lady first.
Ah, thank you.
<laughs>
<laughs> So this is a cloister of uh, twelfth century.
Ah.
Yes?
Ah, twelfth century.
Give you the light because you have the ceiling with the medieval paintings all around on the four galleries.
Yeah. 어. 오. 아, 그림이 다 있구나. Yes. 모르겠어요. 어떤 뜻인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여기 곳곳에 이런 그림들이 있는데 이게 지금 인간하고 animal이 이제 섞여 있는 그림인데, 근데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렇다는 거죠. 뭐, 예, 뭐 뜻을 알아야지 좋은 건 아니니까 그냥 봐서 봐서 좋으면 더 좋은 거지 뭐. 어, 용 용인데 사람하고 섞였네. 이게 이게 무슨 뜻이지? 제가 원래 박물관 같은 데는 안 좋아하는데 여기 그냥 온 김에 시간 남으니까. 어, 어 이렇게 둘러볼 수 있구나. 어, so good. 어허, 어, 이게 설마 다는 난 안 돼.
아, 저쪽으로도 있구나. 음, 음. 아, 여기 성당이야. 다 미사를 드리고 있어 지금. 아, 이렇게 볼 수 있구나. 여기 성, 성당인가 봐. 어, 신기하다. 여기 출구, 이걸 기억해야 돼. 모든 출구에는 sortie, sortie, sortie 아, 이렇게 읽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Sortie, sortie 뭐 이렇게 읽는 것 같아요. 끝인가 봐요. Good place. 오, 예.
Yes, you like?
Merci beaucoup.
Au revoir.
아, 아, bye bye.
Bye bye.
아니, 만 원 태웠으니까 재미없어도 재밌는 거지. 예. 아, 이런 느낌도 좋다. 깨끗하네. 제가 파리는 안 가봤는데 여기 남부 쪽 프랑스인들은 엄청 친절하고 여행하면서 불편함을 느끼지 못하는 그런 게 많았고요. 관광지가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굳이 영어를 쓰지 않아도 해결되는 것들이 많다. 어, 밥 먹고 뭐 이런 모든 것들이. 아, 여기는 아, 냉장고가 없어. 냉장고가 없고, 이거 특이한 게 뭐냐면 샴푸인지 이 뭐야 이게? 이거 하나만 딸랑 있어요. Hand soap, 우리 올인원 같은 거. 여기도 이거 있고, 이건 제가 갖고 온 거고. 드라이가 진공청소기도 아니고 이게. 히히. 원래 이메일로 결과를 보내준다 그랬는데 안 보내줘서 직접 가는 길이에요. 보통 다섯 시까지 된다 그랬는데 여기는 공원에서 어린 친구들보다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구슬치기를 그렇게 해. 저 쇠구슬. 저는 잘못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자, 굴려서 어, 저러, 저, 뭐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렇게 구슬치기 쇠구슬 누가 봐도 태, 투포환인데 약간 여기가 탑골공원 같은 데지. 이제 카드 치시는 분들도 있네. 아, 어른들 노는 데하고 애들 노는 데가 다르구나. 맞네, 맞네. 여기 애들 노네. 농구하고. Hi. Uh, today morning I uh, checked the P C R test. Thank you so much. Merci beaucoup. 아, 떨린다, 떨려. 일단 음성이 나왔네요, negative. 아, 밥 좀 먹자. 배고프다. 이 근처에 평점이 되게 좋은 피자집이 하나 있더라고요. 피자 좀 먹으러 갑니다. 이름이 줄리앙인가? 문이 어디야? 문이.
Bonjour. Open.
Oui, we are open.
Yeah,
Yeah, no problem.
You have all the, this is different pizza and you have all the ingredients here. The Italian?
네.
You prefer the Italian? You choose this.
네. Yes. 피자 하나 시켰고요. 제로콕하고 끝나고 티라미수 하나 먹을 예정이고, 온 김에 파스타나 이런 것도 한번 먹어볼까? 아, 이름이 너무 예쁘다. 이름이 너무 예쁘다. This name very <laughs> cute.
And love you piggy, yeah, this is.
<laughs> Okay, I try.
You try this and the pizza.
Yeah. Yeah. 피자하고 까르보나라 하나 추가했고요.
You have Instagram maybe?
Yes. Yeah, very genius. You're very smart.
Thank you.
어, 진짜 똑똑하네. This is my YouTube channel.
Okay, fine, your pizza.
아, 와, 완벽하다. 너무 맛있겠는데? 이게 뭐야? 이게 살라미인가 뭐 하여튼 그런 햄 종류하고 치즈, 치즈, 치즈. 음.
It's fine for you? Yeah? Perfect.
오케이.
Enjoy your meal. Bon appétit.
아니, 이렇게 카메라 흔들린다고 여기 먹기가 아까울 정도로 푸짐하고 뭐 루꼴라인지 채소도 엄청 많이 들어가지고 왜 안 잘려 순두부가. 맛있겠다. 음. 어, 너무 맛있다. 어떻게 이렇게 빨리 나오지? 굽는 시간이 있는데. 음, 평점 높은 데는 이유가 있다. 아, 이게 내가 알던 까르보나라랑 좀 다른데? 아, 베이컨 들어가 있고 치즈 들어가 있고. 음, 엄청 짜요. 피자만큼 임팩트가 있진 않아. 잠깐만, 내가 이거, 이걸 많이 넣어서 짠 거 아니야? 이걸 너무 많이 뿌렸나? 내 잘못일 수도 있어. 아니야, 아니야. 그냥 이게 짠 거야. 너무 친절하니까 쳐다보기가 민망해. 눈 마주치면 바로 와갖고 뭐 필요하냐고 물어봐서. 아우, 쎄. 더 먹으면 오늘 밤에 물 엄청 먹겠다. 제가 환전하기 돈이 좀 남아서 웬만하면 다 쓰고 가려고 이것저것 주문해봤어요. 어, 티라미수는 이렇게 살벌하게 줘? 아, 와, 또 뭐야 이거. 너무 맛있어. 음, 사실 내 티라미수 먹어본 게 많지가 않아서. 근데 진짜 맛있어. 야, 음.
This is for you.
Thank you very much. 아이스크림은 레몬 아이스크림 시켰는데 젤라또인가? 아이스크림이 아이스크림 맛이겠지. 뭐야 이게? 하나도 안 달고. 지금 제가 좀 느끼한 거 먹었잖아요. 레몬 아이스크림으로 입을 아이샤. Thank you very much. 야, 이거 입가심에 최고다 최고. 아, 커피 잘못했나? 커피 마시고 아이스크림 먹어서 개운하게 해야 되는데 아이스크림 먹고 커피 먹으면 좀 텁텁해지잖아. 지금이라도 커피를 마시자. 아, 진해. 좀 설탕을 하나씩 넣는 편이에요. 설탕 넣으면 좀 더 부드러워진다고 해야 되나? 음. 아이스크림 먹고 설탕 넣은 커피 먹었더니 하나도 안 나네. 근데 제가 돌아다니지만 식당에 혼자 밥 먹는 사람은 저밖에 없네요. Merci beaucoup. 알았어. Say goodbye. <laughs> 물론 제가 많이 먹긴 했지만 한 끼 식사에 팔만 원 정도? 대충 계산해보면 팔만 원 정도 같아요. 네. 근데 뭐 저는 맛있게 먹었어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그럼 됐지 뭐. 우리 프런트 직원들이 아까 저희 프린트 서비스도 해주고 고마워서, 물론 먹다 남은 거 기분 나쁘겠지. 근데 안 받으면 내가 갖고 올라가서 먹고. Uh, this is a pizza.
Yeah.
I'm too many full. You dinner? Have a dinner? Pizza.
Yeah? Do you want?
Yeah, you. Uh, I'm print service and <laughs> you are very kindly.
Okay.
Uh, that's okay?
Oh, yeah, sure.
Uh, have a nice day.
Thank you. Thank you. You too.
Yeah. 자고 내일 일찍 일어나야 돼. Goodbye. 니스. 비 왔었나? 바닥에 젖어 있네. 출발을 하기 전에 밥을 좀 먹읍시다. Good morning, sir. 일단 출발했고요. 한국 가서 저 김치찌개, 라면 이런 거 먹고 싶네요. 아, 그거 같다. 군대에서 행군 마지막 깔딱고개. 난 글렀어. 먼저 가. 이러다 다 죽어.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와, 아, 고추만 먹어도 맛있네. 음.
진짜 여기저기 다녀봤는데 대한민국만 한 데가 없다.
I wrote this while sitting in Terminal B. The words just flow like they were searching for me. These people unlock my heart without turning the key. My only goal is you go further than me. There ain't a better feeling I can ask for. All year I've been trying to hit.